그 새끼 죽여버릴 거야.
아, 내가 잘못 들었나. 찝찝하게 그런 소리를.
괜찮아? 어. 야, 부딪혔으면 사과부터 해.
미안해.
조금 전에 도와줘서 고마워.
다친 데 없어?
응.
응. 아, 족쳤다. 들어가자.
수행평가 붙여놨다. 알아서 뭐 해라.
어, 우리 같은 모둠인데? 맞네. 오. 수행평가 왜 하냐, 진짜.
아,
아, 하기 싫다, 진짜.
난 유정이랑 같은 조네.
우리 조는 뭘로 조사할래?
최준서랑 같은 조네? 내 동생이 알면.
준서랑 뭔 일 있어? 사이 안 좋아 보이던데.
아, 그거? 별일 아니야.
동생 때문에 그런 거 맞지?
동생? 너 누구한테 들었냐?
그건 아니고. 그래서 뭔데?
그거?
씨발, 내가 나대지 말라 했잖아.
뭔데?
야!
씨발, 니네 뭔데?
뭐야, 쟤?
이 준서 따까리 아니야? 맞지?
준서? 걔가 시켰냐? 이후로도 계속 내 동생을 괴롭혔어.
아, 준서랑 원래 친했던 거야?
그치? 근데 걔가 다른 애들이랑 어울리면서 그럴 줄.
다 같이 과제하는 건 어렵겠다. 그러면 일단 내일은 우리끼리만 자료 조사하자.
그래.
먼저 하고 있어봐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화장실 나가서 오른쪽에 있다.
어. 여기가 화장실인가? 이게, 이게 다 뭐야?
왜 불렀어?
너한테는 얘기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.
뭔데 그래? 왜 이렇게 뜸을 들여?
내가 어제 자료 조사한다고 현수 집에 갔단 말이야.
응.
그런데 우연히 창고가 있길래 들어가 봤는데
아, 이게 다 뭐야?
사실 저번에 현수가 나한테 너 얘기를 했었거든.
뭔데?
너가 친구들이랑 현수 동생을 괴롭혔다고 하더라고.
아, 그게 무슨 말이야? 이해가 되게 설명을 해.
일단 내일 자료 조사하는 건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아. 내가 현수한테 한번 말해볼게. 문이 열리지?
대체 나한테 왜?
준서? 야, 나 들어간다?
너 미쳤어? 너 왜 여기 있는데? 너가 왜 여기 있냐고!
그 이야기도 참고도! 내 두 눈을 보기 전까지 믿을 수가 없었어.
준서야, 준서야, 준서야! 너 진짜 죽고 싶은 거야?
결국 다 봤네? 차라리 잘 됐어.
현수야, 일단 극한 내려놓고 진정 조금만 하자. 조금만.
지금 이 상황에 나보고 진정하라고?
현수야, 너 정말 뭔가 어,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 진짜로 이 동생을 괴롭힌 적이 없어. 걔네들이 일방적으로 그런 거야.
이제 와서 네가 아니란 증거 있어? 이게 증거야. 난 사실 다른 사람들의 속마음을 읽을 수 있어. 준서는 준서는 정말 몰랐던 거야.
현수야, 우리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어. 응?
맞아. 돌아가고 싶어. 하지만 이미 늦었어. 필요 없어. 그냥 죽어!
안 돼! 현수야, 네 마음을 숨기지 마!
야, 그나저나 아까 어떻게 한 거냐? 그니까 미친년이야 진짜. 내 속마음 들리는 거야?
궁금하나?
어.
어. 비밀인데?
좀생이 새끼.
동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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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!
미, 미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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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살을 그러니까 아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뭐라 해야 되지? 찌르기 직전이라 해야 되나?
이제 와서 네가 아니란 증거 있어? 이게 증거야. 사실 난
어?
스탠바이 해주세요.
어?
레디.
야, 메이킹, 메이킹 한다.